내 이름은 모사사우루스. 채집가를 찾기 위해 바다로 떠난다.
브라브라, 모사 돌아와. 그곳은.
쥐라쥐라, 브라키오 말하면 안 돼.
모사, 다음에 만나자.
heeheetube 좋아요 꾹꾹. 지난 이야기. 모사사우루스가 채집가를 찾는다. 그래서 찾은 첫 번째 채집가. 낚시로 채집당하겠어. 하지만 사냥꾼과 배틀을 한 후 헤어진다. 오션 허리케인. 모사의 두 번째 채집가 브라키오. 하지만 학교에서 놀림을 받은 후 헤어진다. 과연 모사는 어떻게 될까요?
모사야, 지금 뭐 하는 거야, 도끼로?
덩클레어 아저씨, 더 넓은 바다로 떠날 거예요. 그래서 지금 뗏목을 만들고 있어요. 배.
배를 만든다고? <laughs> 아, 이곳은 사실...
네?
아니야. 열심히 해.
아주 커다란 배를 만들어 바다로 떠나겠어.
브라브라, 모사는 잘 살고 있으려나?
얘들아, 큰일 났어. 모사가 떠난대.
브라브라, 네? 모사가 떠난다고요?
으짜, 으짜. 어서 나무를 쪼개서 뗏목을 만들어야겠어. 드디어 완성했다. 아저씨, 전 이제 바다로 떠날게요.
정말로 떠나는구나. 근데 물속에 사는 공룡 이 튜브는 뭐야?
하하, 혹시 몰라서요.
떠나기 전에 친구들한테 인사는 해야지.
친구들? 모사 화이팅!
쥐아쥐아, 모사야 잘 갔다 와.
바다로 잘 가라고. 모사 가는 동안 심심할 테니 이 라디오 들고 가라고. 정말 고마워, 티라노.
브라브라, 잠깐만 모사. 가는 동안 배고플 때니까. 브라브라, 거기 피자집이죠?
브라키오구나. 알았어. 내가 아주 맛있게 반죽해서 피자 하나 갖다 줄게. 제트 펀치. 반죽이 아주 잘 됐군.
브라키오, 친구한테 잘 전달해줘.
브라브라, 람베오 고마워. 우, 맛있겠다.
자,
모사, 잘 갔다 와.
친구들 정말 고마워. 다시 볼 수 없겠지만 꼭 기억할게. 살타, 살타. 근데 사실 여기 쉿!
살타, 말하면 안 돼.
알았어. 정말 고마워. 너희들을 꼭 잊지 않을게. 안녕. 와, 피자 맛있겠다. 오, 냄새 좋아.
피자 냄새.
오, 바닷속에 사는 타이니소어들이잖아. 역시 바다로 오길 잘했어.
아, 바다? 여기 바다 아닌데?
우리도 피자나 시켜 먹자. 피자. 전화해 빨리. 피자 가게죠?
네네, 람베오 피자 가게입니다.
크로노야, 평소 시키던 그 피자로 하나 부탁해. 바다에서 피자를 시킨다고? 정말 대단한데? 와, 쟤 약간 뭔가 이상하다.
그러니까 왜 자꾸 바다라 그래?
람베오 금방 왔네. 고마워. 그럼 난 배달이 바빠서 이만. 말도 안 돼. 바다에서 진짜 피자를 시킨다고? 역시 바다는 정말 대단한 곳이야. 쟤 아까부터 뭐라니?
몰라. 빨리 피자나 먹을래. 아우.
심심한데 라디오나 들어볼까? 알려드립니다. heeheetube 좋아요 꾹꾹 안 누른 사람 빨리 누르세요. 뭐야 이 라디오 이상한데? 우와, 오리랑 개구리잖아. 바다로 탐험을 나오다니 정말 용감하다.
꽥꽥. 요즘 이상한 애들이 너무 많아. 가자.
얼마나 왔는지 한번 확인해 봐야겠어. 저기 육지가 보이잖아. 좀만 더 힘내라. 더 빨리, 더 빨리. 후, 드디어 새로운 곳에 도착했군. 어? 무슨 소리야? 왜 이렇게 시끄러워?
자자, 모사가 올 때가 됐는데 엄청 오래 걸리네.
아, 실망할 텐데 여기는 바다가 아니라 호수라고, 호수. 뭐라고 말해주지?
뭐야, 도대체 어떻게 된 거지?
모사야, 말 못해줘서 미안해.
어? 아저씨 여긴 어떻게 왔어요?
사실 여기는 바다가 아니라 호수야.
아저씨, 저기 모사라는 친구 조금 이상해요. 뭐 어디 바다를 간다고 그러나?
그래도 말하지 마. 실망할 거라고.
우후! 바다는 넓구나. 우후!
우리가 살던 곳은 바다가 아니라서 아무리 아무리 멀리 가봤자 같은 곳이란다.
이럴 수가, 여기가 바다가 아니었다니. 아저씨, 그럼 어떻게 바다를 갈 수 있죠? KTX 기차 타고 강릉, 강원도 쪽으로 가면 되는데? 다음에 꼭 바다로 가고 말겠어. 쟤네 캠핑하나? 나도 같이 놀자.
공룡메카드 좋아하는 친구들이면 구독, 그리고 다른 영상도 같이 보고 댓글 많이 많이 남겨주세요. 안녕.